한 조각 케이크 레슨.
요, 요거는 이제 매립층의 돌이네, 그죠?
네네.
매립토고, 매립이 어디까지 돼 있어요?
매립 돌이고 구 점 오 미터까지가 매립이고요.
매립이고요.
구 점 오부터 이렇게 실질 점토로 바뀝니다.
아, 이게 실트네, 그죠?
예.
예, 예.
실질 점토가 삼십구 점 오까지.
이게 한번 떼볼게요.
예, 예. 완전,
이 실트질 점토는 이렇게, 이렇게 밑, 이렇게,
예, 말리고, 예, 점성이 많습니다.
네, 점성이 좀 있고, 이게 안에 좀 수분이 있네, 그죠?
예, 예.
이게 찰흙처럼 돼 있는, 이렇게 미끌리면 실트질입니다.
예. 네네.
예, 실트질이고, 이 실트질이 어디까지 나와요?
삼십구 점 오 미터까지가 실트질 점토고요.
아, 이 점토가 이렇게 나오고, 그죠?
예, 삼십구 점 오 미터부터는 자갈층이 나옵니다.
아, 자갈층 이게 잠깐만요.
예.
요, 요런 자갈이 나오네, 그죠?
네네.
요런 자갈이 나오고,
이렇게 원마도가 있는 자갈이 나오고요.
예, 예. 그 다음에 이제 삼십구 점 오에서 이제,
사, 사십 점 팔 미터까지가 자갈층이고요.
예.
사십 점 팔부터 풍화암이 한 일 미터 가까이 나오고요.
아, 풍암이 나오네, 그죠?
예, 예. 풍화암 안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
예. 그 다음에 연암이 어디 나옵니까?
예, 사십, 예, 사십.